안녕하세요. 쉬운바둑의 유원장입니다. 자, 오늘은 맥에 관한 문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문제 보시면은 이제 흑이 먼저 두어서 흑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어, 살려야 되는데 지금 이제 백이 옆구리에 가만히 갖다 급소를 노려온 장면이죠. 자, 이런 상황에서 뚫리면은 두 점이 잡히니까 그냥 연결하는 거. 자, 연결했을 때 백이 밑으로 넘어가 버리면 흑이 삶의 궁도가 안 나오죠. 자, 막고 막더라도 바보 사공 형태라서 더 이상 삶의 궁도가 안 나옵니다. 두 집 만들기 할 수가 없어요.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떻게든 탈출을 해야 되는데 탈출도 쉽지가 않아요. 자, 이렇게 일단 이런 모양에서 건너붙임의 맥을 써야 되는데 어, 물론 백이 이렇게만 차단을 해준다면야 끊었을 때 약점을 지켜야 되겠죠. 이러면 뚫고 나올 수가 있어요. 뚫고 나올 수가 있죠. 자, 그런데 지금 건너붙였을 때 백이 끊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가만히 밀어버리면은 이거 역시 또 탈출하기가 힘듭니다. 그냥 나오는 거는 뚫었을 때 더 이상의 약점이 없죠. 더 이상 약점이 없습니다. 그렇다고 가만히 이어준 다음에 막았을 때 끊어가는 것도 더 이상 약점이 노출되지가 않아요. 뭐 이런 데 끊어가는 거는 의미가 없죠. 오히려 십오 번의 돌만 계속 공격을 당하겠죠. 그죠? 자, 이렇게 되면 안 되고요. 어, 흑 입장에서 음, 상대방이 나의 급소를 노려왔을 때 그냥 상대방이 해달라는 대로 그냥 받아주면 조금 전처럼 탈출을 할 수도 없고 안에서 살 수도 없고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그냥 망해버립니다. 자, 상대방이 여길 건너붙였다고 해갖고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이 시점에서는 건너붙이는 수를 먼저 두어서 응수타진을 해야 됩니다. 어떻게 받을 것인지요. 자, 이렇게 건너붙였을 때 백은요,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. 차단을 하거나 밀고 나가거나. 우선 차단하는 것부터 먼저 볼게요. 자, 차단을 했을 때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삼 번으로 연결하는 것이 통하겠죠. 자, 넘어가야 되는데 안 넘어갔고 약점 지키는 거는 흑이 살아버리니까요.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 딱 끊어버리면 아까 조금 전에 보셨죠. 연결하면 뚫고 나가고, 그렇다고 지키는 건 양단수의 약점이 있고, 지금 이제 응수타진을 먼저 해, 해놓은 효과가 나오는 거예요. 아까 같은 경우 건너붙였을 때 이렇게 두어갖고 나오든 연결하든 어떤 식으로든 흑이 탈출을 하지 못했는데 건너붙이는 수를 먼저 해놓으니까 통하죠, 이것이. 자, 그럼 여기서 건너붙였을 때 백 입장에서도 뚫고 나가는 것이 안 되니까 똑같이 이렇게 밀어버리는 수는 어떨까요? 자, 이렇게 두었을 때는 가만히 이어버립니다. 백은 당연히 막아야겠죠. 탈출 못하게. 자, 요 상황에서 흑이, 흑이 아까처럼 그냥 연결해서 상대방이 넘어갔을 때 어떤 약점도 노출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이 오 번의 돌을 딱 치받아 두는 거예요.
치받아 주면은 이제 백 입장에서 급하죠. 양단수 당하지 않기 위해서 지켜야 되는데 가만히 뻗어버리면 백돌 한 점이 꿀꺽 잡혀 있습니다. 뭐 끊어가는 게 안 되죠. 뭐 궁도 없애는 것도 또 다른 곳에 한 집이 만들어져 갖고 흑이 살아버립니다. 자, 이 문제 처음으로 돌아가서요. 이 문제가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냐 하면 상대방이 나한테 어떤 급소 치중이나 뭔가 해왔을 때, 급소를 노려왔을 때 그냥 받아주면 수가 잘 나지 않는다는 거. 먼저 상대방의 응수 여부를 밀을 것이냐, 끊을 것이냐. 자, 끊으면 두어 갖고 넘어갈 때 끊어서 약점 노출. 옆으로 받으면 딱 이었을 때 넘어가지, 아, 탈출하지 못하게 하면 딱 집어갖고 이돌을 아까 이, 여기 있는 것보다 여기 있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죠. 이렇게 해서 살리는 문제입니다. 응수타진의 맥입니다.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할게요. 자, 두 번째 문제 보시면은, 어, 여기 흑돌 두 개. 이 흑돌 두 개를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, 이거에 관한 문제입니다. 물론 뭐 이 흑돌 두 개를 살리는 데는 아무런 뭐 어려움이 없죠. 그냥 뭐 뻗기만 해도 되고 막아가도 되고. 근데 문제는 그냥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는 백이 딱 넘어갔을 때 흑돌, 귀 쪽에 있는 흑돌 네 개가 그냥 무난하게 잡혀버리겠죠. 뭐 끊어가서 약점을 노리고 싶지만 꽉 이어줬을 때 당장 수상전을 하기 위해선 수를 늘려야 되는데 하나 젖혀두고요. 막을 때 집 모양을 만들어버리면 이 형태가 수상전이 잘 안됩니다. 어떻게든 백하고 수상전을 하려면 젖혀가야 되는데 하나 먹여쳐 두고요. 그냥 공배 메꿔 가면 이 자리를 들어올 수가 없죠. 그렇다고 여기서 집을 만드는 것도 지금 서로가 비그 형태가 되기 때문에 어쨌든 중앙 쪽에 흑돌 네 개가 잡혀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수상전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. 자, 그래서 그냥 이렇게 흑돌 두 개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차단하는 거. 차단하는 거는 자세히 보시면은 이 흑돌 두 개가 축으로 잡혀 있어요. 탈출 못하죠. 교묘하게도 축으로 잡혀 있습니다. 젖혀가는 것도 마찬가지예요. 뻗지 않고 젖혀가는 것도 백이 막는 것이 선수기 때문에 결국은 이어야 돼요. 그럼 또 축으로 잡혀 있다는 거. 그럼 이제 흑이 여기서 어떤 맥점을 구사해서 수습의 맥이죠. 귀쪽에 있는 흑돌 네 개하고 변 쪽에 있는 흑돌 두 개를 동시에 살릴 수 있는 맥점을 구사하는 문제입니다. 그곳이 어디냐 하면 바로 여기 배붙임의 맥점입니다. 자, 배붙임을 했을 때 백 입장에서 일단 뭐 차단하는 건 일단 안 되겠죠. 끊어가는 순간 단수치고 나가더라도 맛보기죠. 이거 네 점 잡히는 거하고 이 번 돌 끊어 잡히는 거하고, 그죠? 여기서 뭐 넘어가지 않고 먼저 밀어가는 것도 의미가 없어요. 넘어가야 되는데 끊어져 갖고 여기서 혹시 이렇게 막아서 수상전의 형태가 되겠지만 이 수상전도 딱 보시기에도 흑이 훨씬 더 유리하죠. 흑의 수가 훨씬 더 많습니다. 뭐 단수를 치더라도 하나 뻗어두고 넘어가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같이 막아가면은 수가 약간 부족해요. 해볼게요. 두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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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수니까 잡아야겠죠. 그럼 막았을 때 두 수 대 네 수.
백이 먼저 잡힙니다. 이것이 바로 배붙임의 효과예요. 자, 배붙임을 했을 때 양쪽의 흑의 삶을 확실하게 확보할 수 있다는 것, 그것에 관한 문제였습니다. 이 배붙임의 맥은 생각보다 실전에서 자주 나오는 형태예요. 배붙임을 활용할 수 있는 그 폭이 상당히 넓다는 거, 실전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양쪽을 다 수습할 때 배붙임의 맥점, 이해되시죠? 자, 오늘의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는요, 보시면은 이제 하변 쪽에 흑돌 네 개, 위험한 상태죠. 삶의 공간이 없어요. 그리고 좌변 쪽에 흑돌 네 개, 역시나 완벽하지 않은 형태예요. 이제 흑 입장에서 하변 쪽하고 좌변 쪽의 흑돌을 이제 수습하는 문제예요. 동시에 한 방에 해결하는 문제인데, 지금 이제 백이 흑돌을 끊고 있는 백이 두 군데가 있죠. 중앙 쪽에 백돌 세 개하고 뒤쪽에 백돌 세 개. 그럼 흑 입장에서 타겟을 정해야겠죠. 목표물을 정해야 되는데 뒤쪽일까요? 중앙 쪽일까요? 중앙 쪽입니다. 뒤쪽은 딱 젖혀가서 막아가더라도 수상전의 형태이긴 하지만 흑이 먼저 잡히겠죠. 싸움이 안 돼요. 괜시리 일 번으로 먼저 잡으러 갔다간 흑이 먼저 잡힌다는 거. 어쨌든 이 문제의 핵심은 중앙 쪽에 있는 백돌 세 개를 제압하는 문제입니다. 자, 제압하는 문제인데 가장 단순하게 단수 쳐갖고 축으로는 잡을 수가 없죠. 옆에 축머리가 존재를 합니다. 그래서 축으로 잡을 수는 없고요. 당장에 끊어갈 수도 없어요. 끊어가는 것도 당장에 탈출이죠. 뭐 돌려치고 이렇게 하는 것도 축머리가 존재해서 안 됩니다. 자, 그렇다고 해서 옆에서 단수 치는 거. 자, 이것도 그냥 꼬부리고 나오면은 대책이 없어요. 이어만 준다면 바로 장문에 걸리겠죠. 근데 이제 백이 꼬부리고 나오면 이제 이 백을 제압하기가 힘들다는 거. 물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씌워갖고 장문의 형태로요, 제압을 할 수는 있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변 쪽하고 수상전도 걸려 있다는 거예요. 지금 백이 세수 대 세수기 때문에 먼저 쪼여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흑이 먼저 잡힌다는 거. 그럼 흑이 살아있다고, 하변 쪽에 흑돌이 살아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런 식으로 삼 번으로 딱 두면은 이 백돌 세 개, 이걸 제압은 할 수는 있어요. 두더라도 뭐 막아서 뭐 젖히는 거 딱 끊어갖고 탈출 바로 안 되죠. 바로 단수니까 약점을 노려갖고 해야 되는데 결국은 잡히겠죠. 그죠? 물론 이 경우가 하변 쪽 흑돌이 살아있을 경우에요. 이런 식으로 가도 마찬가지예요. 뭐 패 같은 거 하지 않고 쫙 집어가는 순간 이을 수 없죠. 바로 단수. 그죠? 이렇게 단수 쳐가는 거 뒤에서 가만히 단수 치더라도 촉촉수로 잡혀 있습니다. 백돌 못 살려가요. 자, 이렇게 일 번으로 단수를 치면은 이 백돌을 씌우기만 하더라도 탈출을 못 시킬 수는 있는데 문제는 하변 쪽의 흑돌하고 수상자리를 해서 먼저 흑이 잡힌다는 거. 그래서 일 번 쪽으로 단수를 칠 수도 없습니다.
자, 그리고 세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이 이 자리, 급소 자리죠. 상대방이 호구치는 모양. 자, 이것도 근데 마찬가지예요. 꼬부려 나왔을 때 바로 장문, 바로 수상자리에서 잡히게 되고요. 자, 밀고 나오더라도 언젠가는 장문을 씌워야 되는데 이 역시 안 됩니다. 자, 이제 다들 이제 정답이 어딘지 아시겠죠? 자, 이 백돌 세 개, 이 백돌 세 개를 제압하는 급소는 바로 이 자리입니다. 이 자리. 실전에서 자주 나올 법한 형태죠. 자, 이렇게 두었을 때 백이 어, 꽉 이어주는 거 바로 장문 걸리죠. 그죠? 그렇다고 이렇게 살려가는 거 끊어지는 순간 잡히고요. 뭐 이거는 말도 안 되고요. 안 되겠죠? 백 입장에서 최대한 버티는 것이 이렇게 호구 쳐서 두는 건데 여기서 흑이 조심하셔야 돼요. 뒤쪽서부터 단수 치면은 절대 이 백을 제압할 수가 없습니다. 축머리가 있어갖고. 자, 여기서 호구 쳤을 때 흑의 다음 중요한 수가 옆에 있는 흑, 백돌을 가만히 단수 쳐가는 거. 안 이을 수 없죠. 안 이었다가 나가면 그냥 잡히고요. 그렇다고 이을 수도 없네요. 이었다가 바로 잡히고요. 그죠? 이 형태, 요 자리가 급소라는 거 그냥 가볍게 생각하고 풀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이렇게 맥에 관한 문제, 세 가지 문제 살펴보았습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